자, 다음 사연 봅시다. 안녕하세요, 레드필 코리아님. 이십일 세 남자 대학생입니다. 지난달부터 유튜브 영상을 보며 많은 것을 깨닫고, 예, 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 해주시고, 저는 일반적인 남성이 아닙니다. 아, 동성애자라는 뜻은 아니고요. 이성애자입니다. 뭐 레드필 코리아님이 언급하신 마더 컴플렉스를 가진 남성입니다. 어. 뭐 그 다음에 이제 질문자분 개인적인 얘기인데 좀, 좀 간추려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은 어, blank slate equalism에 빠져서 고등학교 때 여자에게 상처를 입은 후 성인이 된 작년에 연애를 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에서 입은 상처가 질문자분한테 공황장애, 정신병을 안겨주었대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군대도 공익 판정이 나왔다고 하십니다. 아니, 도대체 여자친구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뭘 어떻게 했길래 무고 미투라도 했나요? 저희 고등학교 시절 상처로 인해 심리적으로 물질적으로 보살펴주는 여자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선뜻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다 작년에 연애했던, 그러니까 지, 지금은 이제 스물한 살이니까 성인이시죠. 작년에 연애했던 여자분이 질문자분한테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서 연애가 시작될 수 있었대요. 이 레드 필 이론에 따르면 역시 여자들의 대부분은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하죠. 남자가 약한 모습을 보일수록 그 여자분의 이기심과 본능을 채워주지 못한다고 생각할수록 그 여성은 저에게 감정적으로 격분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제 친구도 지남친이 좀 못난 모습 보이면 화내고 그래요. 이게 뭐 단순히 어떤 뭐 여자의 생존 본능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어떤 하이퍼, 하이퍼가미 필터가 잘못 작동됐다는 것에 대한 분노인 것 같기도 해요. 이후 연애 관계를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다른 남자들과 잠자리를 가지며 놀다가 저에게 다시 돌아왔지만 역시 다시 떠났습니다. 와우, 이거 완전 교과서적인데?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다이나믹한 연애가 완전히 끝났어요. 이후 우울증과 공황장애, 불안장애가 더 심해져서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소견으로는 자기애가 즉 약한 것에서 비롯된 것 같다. 그래서 심, 심리적 탯줄을 부모님에서 여자친구한테 꼽는다라고 분석을 했다. 그래서 이런 질문자분한테 Freedom of Choice를 지향하는 레드 필 이론이 먹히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은 특정 성향이나 그런 특이한 여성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을 한대요. 이분은 이십 대 초반이라 섹스를 많이 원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실행이 가능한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잘생겼나 봐요. 왜냐하면 여자가 먼저 적극 대시해가지고 연애를 하고, 근데 막상 만나보니까 아이씨 하고 다른 남자 잠자리 섹스 좀 하다가 다시 돌아올 정도면은 그래도 얼굴이 생각나서 다시 한번 와보고 이런 건데, 그리고 제가 꽤나 감정적이고 여성화된 남성이기에 여자에게 다가가기 더 쉽고 제 나이 때 치고 여자에 대한 경험이 많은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질문자분이 여성화된 남성이라기보다는 일단 좀 외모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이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 왜냐하면 그 또래 이제 또래 여성들도 약간 좀 블루필적인 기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성화되었다는 맥락에서 여성에게 성적 대상화를 당하면 더 흥분되고 상대 여성에게 물적 대상화를 하면 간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의도적으로 심리적으로 더 상처받을까봐 여성분과의 섹스를, 여성과의 섹스를 피하면서 본능적으로 혼란 속에서 하는 섹스를 원하게 되는 아이러니, 아이러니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포르노 취향도 밀프, 밀프. 밀프 뭔지 아시죠? 그 옛날 구십 년대 영화 아메리칸 파이 아는 분 계세요? 와, 저 십 대 때 아메리칸 파이 일, 이, 삼 편 보고요. 피엠피로 보면서 침대에서 박장대소하면서 봤습니다. 요즘 사람들 취향에도 맞을지 모르겠는데 뭐 심심한 분들은 한번 보세요. 갑자기 아메리칸 파이가 생각나네. <laughs> 아무튼 간에 이러한 남성인 제가 레드 필 이론을 어떻게 받아들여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일단 뭐 제가 얘기한 게 뭐 질문자분이 누군지 특정이 안 되겠죠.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이 한 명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제 시청자분들한테 권고를 드리면은 본인이 뭔가 약간 좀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 그런 정신질환이나 정신병이 있으면은 뭔가 정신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어, 일단 레드 필 채널을 보면 안 돼요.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고 몸살이 난 사람을 찬바람이 부는 바깥쪽에 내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약간 좀 연예인 중에서도 약간 좀 공황장애나 정서불안 있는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를 좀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뭐 법으로 금지할 수는 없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말리거나 좀 가까이 있는 사람을 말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외부 세상은요, 사실 우리 몸에도 수많은 세균이 있고요. 이 사방팔방 세균이 다 있어요. 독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도 원래, 원래는 엄밀히 얘기해서 다 독입니다. 우리 몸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저는 뭐 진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뭔가 공행, 공황장애를 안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제 영상을 뭐 꼭 보시고 저한테 질문하셨으니까 제가 대답을 하자면은, 질문자분한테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두 가지 길. 첫 번째는요, 질문자분이 스스로가 바뀌어야 돼요. 일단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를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저한테 구체적으로 고등학교 때 무슨 일이 있어서 공황장애가 생겼는지 얘기를 안 해주셨는데, 진짜 여자가 쌍니온이 아니라면은 그냥 일반적인 수준에서의 그런 그냥 여자였다면은, 그래서 그 여자가 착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전 여자가 착한, 착한 종류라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준에서 그냥 그런 여자라면은 여자가 상처를 준 게 아니라요, 질문자분이 상처를 받은 걸 수도 있어요. 즉 여자가 질문자분한테 아주 나쁜 짓을 한 게 아니라면은 질문자분이 유리멘탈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자가 딱히 엄청 잘못한 건 아니고. 이거를 제가 뭐 질문자분 잘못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질문자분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요, 이 메커니즘을 정확히 보란 얘기예요. 질문자분이 이런 어떤 멘탈을 안고 태어났는지 자라다가 이렇게 됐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런 상태를 유지하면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어, 원하는 여자를 만나기가 조금 더 조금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했겠지만 이 스무 살 초반 여성, 여성들의 하이퍼가미와 스무 살 중후반 여성들의 하이퍼가미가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질문자분이 꽤 잘생긴 남자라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 지금 얘기하신 거 보니까 기본적으로 룩이 좀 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여러 가지 단서들을 봤을 때. 근데 룩이 좋으면은 시작은 쉬워요. 그래서 제가 looksmaxxer라 그러죠. 외모가 장땡이다, 뭐 외모가 무조건 외모가 있어야지 알파다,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 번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제 댓글에서 그렇게 떠드는 사람들 보면은 답답한 게, 외모는요 현관문 앞까지만 데려다줘요. 정확히는 현관문 열어주기까지는 합니다. 즉 여자와 컨택, 접촉은 쉬워요. 조우는 쉽다고. 근데 그 뒤로 그 관계를 유지하는 거는 또 별개의 문제예요.
그래서 룩이 모자란 사람들은 반대로 컨택이 어려운 대신에 뒤에 유지하는 걸 잘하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현관문을 열어 제끼기까지 그 노력과 과정에서 이미 여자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충분히 배운 사람들이거든. 근데 룩은, 룩만 장땡인 사람들은요. 그래서 연애가 시작은 잘 되는데 항상 나중 가서 지가 차이는 경우들을 제가 그런 사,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자분이 <clears throat> 바뀌지 않으면요. 지금이야 이십 대 초반이고 얼굴도 좀 반반하게 생겼고 하니까 섹스 자체가 쉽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또래 여성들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특히 epiphany phase, 나이의 벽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이제 의존할 수 있고 기댈 수 있는 그런 베타적 측면도 고려를 하기 시작하고요. 또는 뭐 알파적 측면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기댈 수 있는 남자니까. 아무튼 그런 것을 점점 이제 원하게 되고 이 여자들도 이 남자 저 남자 나이 먹으면서 맛보게 되면서 남자를 보는 눈이 점점 점점 더 올라갑니다. 남자가 여자 쪽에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를 갖고 있어도요. Red flag라고 해요. 우리, 우리 레드 필에서는요. 레드 필 지식에서는 여자가 정신병자들이 훨씬 더 많다고 보고요. 여자가 남자보다 평균적으로 정신병이 걸릴 확률이 높다고 보고 또 실제로 많이 걸려있다고 봅니다. 특히 미국 쪽은. 그래서 anti-depression인가요? 그 항우울증 약 미국에서 복용하는 여자 인구가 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재밌죠? 미국은 그 사상이 창궐하고 여자가 사회 진출도 많이 하고 밥 벌어먹고 하이퍼가미 본능도 실컷 남용하면서 그런, 나, 그런 난교를 하는 그런 젊은 여자들도 많은데 정작 그럴수록 점점 더 정신이 병들고 있다는 거지. 그 사상 낙원이 여자들을 병들게 하고 있다고. 진짜 농담이 아닙니다. 제가 농담을 한 게 한 얘기가 아니라 롤로타마시 방송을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 사상이 미국의 창궐한 이래로 쭉쭉쭉 삶, 그 행복도 조사를 했을 때 여자들의 행복도가 점점 점점 우하향합니다. 우하향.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네, 제가 얘기를 왜 하냐면은 남, 리드하고 보살펴주는 역할인 남자들조차 여자가 정신병에 걸려있으면은 그거 감당이 안 됩니다. Red flag, red flag. 근데 한편으로 지금 질문자분은요. 질문자분이 남자인데요. 그것도 여자들 중에 한 십분의 일이 될 만한, 될까 말까한 남자 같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요. 그 남자 같은 여자들이 진짜 남자도 감당이 안 되는 이런 정신적인 문제들을 long-term relationship, 장기적인 연애에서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여기 보시면은 공황장애 꾸준히 진료받고 있다고 얘기하시죠. 네, 좋습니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질문자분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일단 이 정신적인 그런 한계를 극복을 하셔야 되고요. 어, 레드 필 이론에서 얘기하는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것들을 갖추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앞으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위에 보면은 여자를 물적 대상화한다고 했죠. 제 친구 중에 집안이 걔, 그 친구 집안도 사업을 하고 그래서 걔 여자애도 그 아버지 사업 살짝 물려받아서 한 애가 있어요. 걔네가 외제차도 어린 나이에 타고 다니고 꽤 똘똘한 애입니다. 남자도 잘 갖고 놀아요. 어, 생긴 거는 한 칠 정도, 육, 칠 정도 되는데. 근데 걔가, 걔가 이렇게 외제차 몰고 하고 하는, 하는 거 보면서 걔가 이제 룩이, 룩이랑, 룩에 좀 특화된 남자들을 몇 명 만났거든요. 근데 그 남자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슬슬 걔한테 뭔가 좀 돈 쪽으로 의존하는 모습을 걔가 느낀 거예요. 걔가 거의 바로 차버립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남자 매력이었거든. 그러니까 나한테 막 하수, 막 나한테 막, 막 투정 부려요. 짜증내요. 아니 걔는 뭐 내가 무슨 지 엄마인 줄 알아 이러면서 뭐 자기, 자기는 돈 안 내면서 내가 돈 내길 은근 바라고 이런 모습들이 정말 꼴 보기 싫었다고 저한테 얘기한 적이 많아요. 질문자분이 이거는 극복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반드시. 지금은 먹힐 수 있는데 또래 여자들이 똑똑해지면 똑똑해질수록 안 먹힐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뭐 질문자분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연애를 못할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점점 더 힘겨워질 방향으로 보인다 이거예요. 경향성이. 경향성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길이 있습니다. 질문자분, 인간은 대부분 변화를 싫어요. 그래서 질문자분도 변화를 싫어할 거예요. 그렇다면은 질문자분이 레드 필 지식을 어떻게 응용을 해야 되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뭔가가 작동을 할 때까지는 변하지 마십시오. 음, 뭐 잘 작동하고 있는데 미리 바꾸는 그런 부지런한 사람은 이 지구상에 거의 없어요. 뭔가 꼭 작동이 안, 자, 안 돼야지 그제서야 어, 그 무거운 엉덩이로 움직이는 게 인간이야. 질문자분이 여자가 만날 때까지는 그냥 지금 태세를 유지하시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만약에 정말 제가 우려하는 대로 만약에 질문자분 뜻대로 여자가 안 꼬인다, 그런데도 바뀌기 싫다 그러면은 질문자분이 레드 필 지식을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그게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저한테 이런 질문하는 사람 있어요. 야, 이씨, 레드필 코리아님은 뭐 여자들이 당신 싫어하면 어떡해요? 여자들한테 미움받을까봐 두려워, 두렵지 않으세요? 여러분, 제가 인생에서 만날 여자는요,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장기적으로는 한 명이고요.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 인구 중에 일 퍼센트만 저를 좋아해도, 저랑 코드가 맞아도 저는 굉장히 많은 후보, 후보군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조두순도 아내가 있어요. 다 여러분의 코드에 맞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난 좀 내 방송을 여초에서 좀 보고 좀, 좀 거를 애들은 좀 걸었, 걸렀으면 좋겠어요. 어, 제발 좀 걸러줘. 어. <laughs> 아무튼 간에 제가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질문자분도 결국 질문자, 질문자분이 만약에 결혼을 할 생각이 있다면은, 특히 결혼을 할 생각이 있다면은 질문자분이 마-, 질문자분한테 필요한 여자는 한 명이에요, 한 명. 최종적으로. 그래서 그 남자다운 여자들이 제가 봤을 때 한 십 퍼센트로 보는데 열 중, 열 명 중 한 명. 어, 질문자분이 운이 좋다면은 결국 그러한 짝을 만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질문자분의 이런 어려운 부분을 보고 동정심이 들고 모성애가 발동하고 해서 보듬어주고 이 남자를 내가 잘, 특히 생긴 것도 잘생겼으니까 이 남자 내가 좀 잘 품어봐야겠다 하는 그런 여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없다고 얘기 안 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정규분포 곡선에 이 종형 그래프의 이 가운데 큰 포션을 차지하는 여, 여자는 질문자분한테 해당한 여자가 아니에요. 즉 질문자분은 이 끝에 있는 이 outlier까지, outlier라고 하긴 하진 않을게요. 그렇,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적고 outlier는 그냥 이 그래프에서 약간 좀 구석에 있는 그 적은 포션을 가진 여자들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질문자분이 레드 필 지식을 받아들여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게으른 방법은 뭐가 있냐면은 그냥 여자가 계속 질문자분한테 호기심 보여서 왔다가 떠나고 왔다가 떠나고 왔다가 떠난다고 해서 거기서 상처받지 마요. 그거를 아, 내가 이상해서 내가 쓰레기라서, 내가 정신병에 걸려서 내가 버림받는 거야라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내가 좀 특이한 남자이기 때문에 나랑 안 맞는 게 정상이다라고 생각하라고요. 왜냐면 red pill 지식, red pill 지식에 따르면은 정주, 경, 정규분포 곡선에 있는 그 가운데 대량의 여자들은 질문자분과 맞지 않는 여자니까요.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주머니 안에 열 개의 구슬이 있는데 질문자분이 원하는 구슬이 한 개밖에 안 들어있어. 그러면은 이게 뭐야, 시행을 반복해도 계속 질문자분께 아닌 구슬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아닌 구슬이 나왔다고 해서 내가 쓰레기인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냥 질문자분이 나오는 구슬 나올 때까지 돌려요, 룰렛을. 룰렛을 열심히 돌려요. 알겠죠? 질문자분은 일반, 일반적인 다른 남성들보다 룰렛을 더 잘, 더 많이 돌려야 돼요. 알겠죠? 그런 식으로 레드 필 지식을 활용하십시오. 음, 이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충고의 전부입니다.